블랙 스피커를 찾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펩시 블루투스 오 점 사 무선 미니 휴대용 스피커 PEP 엠비에스 공일은 꼭 눈여겨보셔야 할 제품입니다. 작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어디서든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어 야외 활동이나 여행 시 최고의 동반자가 되어줍니다. 최신 블루투스 오 점 사 기술이 탑재되어 있어 빠르고 안정적인 연결이 가능하며 끊김없는 음악 감상이 가능합니다. 선명하고 풍부한 음질과 강력한 베이스를 자랑하여 작은 크기와 달리 강렬한 사운드를 선사합니다. 또한 간편한 조작 버튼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사용이 매우 편리하며 다양한 색상 옵션이 있어 나만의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 미니 스피커 하나로 언제 어디서나 생생한 음악을 즐기며 일상의 활력을 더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